일월 십오일, 일월 십오일 시황 한번 하겠습니다. 방송 한번 하겠습니다. 아유, 영상 자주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참 맨날 했던 내용이고 특별한 내용을 뭐 종목 추천을 계속 매일 해야지 영상거리가 있는데 주제를 뭐 만들기가 쉽지 않네요. 맨날 시황, 시황, 시황도 제가 이제 중장기 추세매매 위주로 말씀드리니까 그렇게 특별한 게 없습니다. 오늘 뭐 일단 환율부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각설하고 어쨌든 한 번이라도 그렇게 해주시니까 감사하고 한번 제 그냥 환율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늘 하는 내용 환율이랑 이전 내용이랑 거의 비슷하게 시가총액 상위 종목 종합지수 이렇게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원달러가 제가 늘 마-, 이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천이백오십 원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천이백오십 원이 이천이십 년도 고점도 되겠죠. 천이백오십 원을 넘어서야 된다는데 금방 올라갈 것 같죠. 천백, 천이백 원 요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하지만 계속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직 이 오십 원이라는 게 그렇게 쉬운 얘기는 아닌, 아닌 겁니다. 그만큼 떨어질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 있, 있다고 생각됩니다. 지금 만약에 천이백오십 원이라면 천이백오십 원인데도 종합지수가 이천구백 포인트 위다. 그러면은 거의 얕은 조정으로 끝나겠지만 이 천이백오십 원이라는 제가 이거 제시한 요 정도를 말씀드리니까 충분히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환율은 지금 천백팔십 원인데 다시 여기서 이제 요 환율 차트도 쭉 보시면 이제 다시 또 저점이라 다시 또 조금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면서 지수는 계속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고 있겠죠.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일본 차트, 일본 차트도 니케이 차트입니다. 일본 차트도 지금 작년 시월달 이후로 백이십 선, 이백 선 뭐 이렇게 대대가 나와 있죠. 그렇게 하고 주, 지수는 별로 안 떨어졌지만 이동평균선은 지금 이제 역별이 나서 나고 지수는 계속 횡보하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이제 준비를 하, 하고 있는 겁니다. 금방, 금방 떨어지지도 않고. 그러면 이천이십 년도에도 이렇게 골드가 나오고 나서 옆으로 횡보를 몇 달 동안 하죠. 오 개월, 육 개월. 그러면은 더 이상 뭐 안 올라갈 거라고 하지만 이제 툭 치고 올라가죠. 종합, 그리고 나서 이 밑에 이동평균선은 다 만들어 놓은 상태죠. 예. 그리고 나스닥. 미국이 강하긴 강합니다. 근데 계속 말씀드렸듯이 결국에는 얘도 지금 만 사천오백, 예, 이런 거 깨면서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엠에스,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가 어딨냐.
여기 있네요. 마이크로소프트 십일월 달에 이런, 이런 봉 모양, 이런 봉 모양, 그리고 뭐 이제 흑산병 참 만들고 있, 만들고 있죠. 차트를 하락을, 하락을 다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그 정도로만 보시고 이 정도 다 그냥 뭐 금도 좋을 수가 없죠. 그때 되면 뭐 그러니까 어, 전체적으로 별 볼 일 없습니다. 자, 종합지수 보겠습니다. 종합지수 변한 거 없습니다. 늘 말씀드리듯이 계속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종합지수에서 한번 이전에 이렇게 했던 모습 한번 보시죠. 보시면은 특별한 거를 한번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 사월달, 오월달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반등파를 만드는데 여기서 고점을 돌파를 합니다. 보통. 그러고 나서 이제 내려오고 이제 이러고 나서 한 달 정도 하다가 이제 폭락을 합니다. 이제 그걸 보시면은 항상 속이, 속이려고 합니다, 얘네들이. 그러면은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여기도 이렇게 하다가 돌파를 할 것 같죠, 느낌이. 그렇게 늘 만듭니다. 근데 여기서 더 이제 급락을 나오려면 이렇게 한 이 정도로 삼천오십이나 삼천백 오히려 올라가면은 속아서 다 막 매수를 다시 들어갈 겁니다. 이제 바닥 다 왔다고 생각하고. 근데 이번에는 그렇지 못했네, 안 했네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여기서 충분하게 옆으로 횡보하다가 결국에는 폭락을 한다고 봅니다. 폭락을 안 할 건데 이렇게 일 년 넘게 옆으로 못 올라가는 모습은 힘이, 힘이 힘겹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이제 대형주 차트 이렇게 종합지수랑 비슷한 차, 비슷한 모양, 중형주 아직 데드가 안 나오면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고요. 소형주도 아직 그렇고요. 코스닥 차트도 아직 데드가 안 나왔습니다. 근데 소형주나 대형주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백사십 선 밑으로 내려와 있고요. 소형주도 그렇고 있고, 코스닥은 아직도 애매한 상태지만 거의 비슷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저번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엘지화학을 먼저 보시면, 엘지화학을 먼저 보시라는 이유가 엘지화학 시월달, 십일월달 이전에 영상에 똑같은 얘기 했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동그라미 친 부분 다 지워보고 요 부분, 요 부분이 지금 삼성전자의 모양이라고 하나 생각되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보시면은 자, 이거를 한번 기억을 하십시오. 데드 나오고 이렇게 반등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단기적인 쌍봉을 만들고 이렇게 저가를 깨버렸습니다. 요걸 보시고 이 엘지화학 시월달 모습이랑 삼성전자 지금 모습을 보시라는 겁니다.
엘지화학 시월달이랑 지금 삼성전자 지금의 모습이 거의 쌍봉으로 해서 삼성전자는 또 추가로 하락한다는 겁니다. 이때 현금, 현금화를 많이 시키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엘지화학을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엘지화학이 뭐 나쁘게 보면 하락 선도주다, 하락을 주도한다, 예, 그런 식으로 말씀드렸죠. 뭐 엘지 뭐, 뭐 저기 태양 뭐 분사해가지고 뭐 한다는 얘기 있는데 그건 이제 재료적인 부분이고 전 차트만 얘기하겠습니다. 엘지에 대해서 엘지, 지에스, 엘에스그룹 다 제가 개인적으로 무지 안 좋아하는 회사들이죠. 그쪽 집안들이. 그렇고 카카오, 카카오 같은 경우도 그렇죠. 지금 이백사십 선 밑으로 내려와서 충분히 떨어지고 있고, 네이버도 그렇고, 네이버도 지금 이백사십 선 밑에서 이제 데드 나오기 일보 직전이고요. 제가 뭐 여름에 말했을 때 이 정도에서 뭐 구월달, 시월달 이때 뭐 한참 다 좋은 얘기만 있었지 뭐 이거 역별 난다고 누가 뭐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근데 이제 제가 그때 뭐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달부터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이것도 될 것이다. 그리고 뭐를 보여드렸냐면은 이 주봉이나 월봉에 이런 모양을 보여드리고, 이거는 안 좋다 모양이 카카오 주봉에서 이런 동그라미 친 부분 보여드렸죠. 유월달, 유월 셋째 주 유월 십오일 그거 보여드렸고, 에스디아이 엘지화학이랑 같은 모양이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데드가 나오지 않은 상태인데 여기 동그라미 쳐놨지요. 칠월달에. 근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지금 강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특징, 특징적으로 요즘 메리츠 화재, 메리츠 화재가 배당, 배당인데 배당을 줄여버렸죠. 그리고 아주 뭐 이런 하락장에 그냥 피크를 쳐버렸죠. 그냥 신고가에 계속 연일했죠. 이제 금리 상승 그 문제 때문에. 그리고 다른 뭐 보험주들도 배당락 때문에 심하게 떨어졌지만 그래도 그냥 그냥 양호한 상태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은행주도 그래도 다 좋은 적이고요. 지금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했고요. 그러니까 은행주, 금융주, 은행주랑 뭐 보험주 그렇게 좀 좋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 지만 얘네들은 그렇게 주도주, 시장에서 주도주라고 해, 생각하지 않았던 종목들인데 금리 상승 때문에 막판까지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는 모습이고요. 근데 결국에는 시간차지 일단 한번 다 조정을 줄 겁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이런 반등 시기를 이용을 해서 현금화를 시키고, 이런 대형주는 삼성전자를 딱 기준으로 보면 지금이 딱 현금화를 적극적으로 해야 될 시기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제가 매도를 계속 말했지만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이 시월 달에 막 같이 추격 매도가 아니라 반등 시마다 매도 친다는 게 이런 모습인 겁니다. 지금의 모습. 확인, 확인까지 시켜주죠. 거의 쌍봉으로 고점도 낮추고 있고요. 그러니까 뭐 하루 이틀 반등한다 그거보다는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얘는 조정을 줄 것이다. 삼성전자는 육만 원대 초반까지는 기본으로 줄 것이다. 심하면은 심하면은 그 이하로도 줄 수 있다. 사만 원, 오만 원도. 그러니까 바닥을 너무 예측하지 말고 현재로서는 매도 관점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종합지수도 거기에 따라서 같이 봐버리면 이천오백 이하, 이천이백, 삼백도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게 올해 봄을, 봄, 여름은 넘지 않을까, 가을은 가야 되지 않을까. 심하면은 내년 초까지도 갈 수 있겠죠. 그리고 내년부터는 이제 주식 양도세 생깁니다. 뭐 어떤 이유가 됐는지, 어, 어떤 이유를 붙이든지, 그리고 그런 무슨 음모론을 믿든지, 양도세 부과는 이제 큰 세금 변화하는 부분이니까요. 그 부분 어쨌든 참고하시고 지금은 조심해야 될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똑같은 내용이고 별다른 내용도 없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현금화를 조금 시키는 게 좋다. 일부분이라도. 제 말을 뭐 백 퍼센트 못, 믿, 못 믿겠죠. 뭐 유명하지도 않은 사람이고 구독자도 없고 영상도 듣, 영상도 뭐 가끔 올리는 사람이니까. 근데 어쨌든 지금은 일부분이라도 매, 매도를 해서 현금화를 좀 시켜놓는 것이 옳은 판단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참고하십시오.